아, 이제 내 거 볼 차례라고.
야, 우리 원룸소녀단 오빠들 지금 딱 중요한 장면이야. 어, 아빠 어디 가세요?
어, 석봉이 아저씨네 코인 세탁방에.
어? 석봉이 아저씨 대만 카스테라 하셨었잖아요.
에? 고깃집 하셨잖아.
아, 그게 고깃집 접고 대만 카스테라 했는데 접고 이번에 세탁방 열었어.
굉장히 빠른 사업 전환이네요.
어, 근데 문제가 좀 생겼나봐.
무슨 문제요?
오픈하고 장사가 아주 잘 됐는데 무슨 소문이 났는지 갑자기 손님이 뚝 끊겼대. 더군다나 세탁기들이 자꾸 고장난다고 해서.
음, 아빠, 세탁방 이름이 뭐예요?
반짝반짝이는 두식 세탁방. 암튼 아빠는 얼른 다녀올게.
뭐야, 뭐 올라온 거 없어?
아, 찾았다! 코인 세탁방 꿀팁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코인 세탁방 새로 생겼더라고요. 세탁기도 신상이라 번쩍번쩍. 바닥에 길냥이들 깔아준 이불들 빨기 너무 좋아서 정보 공유합니다. 우리 냥이들 털이 순붕순붕 빠져서 관리하기 힘들었는데 세탁기에 넣으니 깨끗하게 빨려요. 오물 덕지덕지 묻은 이불도 세탁기에 넣으니 감초까지 사라지던데요. <laughs> 집에서 빨기는 좀 그렇잖아요. 괜히 고장나면 수리비 만들고. 그래서 여기 사거리에 생긴 반짝반짝 코인 세탁방 추천합니다.
헐, 그 오염된 이불을 남들 다 함께 쓰는 세탁기에 넣는 거야?
와, 개념 없는 행동을 한 것도 모자라 그걸 뭐가 자랑스럽다고 여기저기 올려?
댓글 봐봐.
저번에 꿀팁이랍시고 남의 집 앞에서 먹이 주라고 했던 분 아닌가요? 헐, 저기 세탁방 이용 안 해야겠다. 으.
아니, 중성화시키고 우리 집 앞에서만 먹이주고 배변 공간도 따로 마련해서 이제 주민들이 이해하기 시작했는데 저의 이런 노력이 물거품되게 생겼네요. 이거 자랑하니니 어서 게시글 지우세요.
아, 나 저 세탁방 이용했었는데 아, 갑자기 몸 간지러워. 저 저번에 고양이 털 날리는 이불 넣는 거 보고 그때부터 이용 안 해요. 저기 사장님 불쌍. 야, 옷 입어. 세탁방 가보게.
나 약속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알고 무작정 가자고 해.
없잖아.
정답!
잠시 후,
아유,
괜찮을 거야, 석봉아. 원인을 찾아보자.
왜 내가 손대는 건 다 이 모양일까? 이제 사업 접어야 되나봐.
일단 나가서 시원한 음료수라도 한 잔 마시고 오자.
에이에스 기사님 오실 텐데.
아직 시간 있잖아.
그래.
슉 띠링. 어잉? 아무도 안 계시네.
아빠도 전화 안 받으시는데?
여기서 기다리자.
삼십 분 후.
띠링. 으차, 으차.
어, 그 사람 맞지?
어, 맞는데 잠깐 기다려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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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띠링. 어? 설마 저 더러운 걸 여기 빠는 거야? 슉. 음, 음. 잠깐만요. 어머, 깜짝이야. 그거 길고양이들이 밖에서 쓰던 이불이죠? 어떻게 알았대? 근데 왜 공동으로 쓰는 세탁기에 그런 걸 넣으면 안 되죠? 뭐? 그런 거? 우리 양이들이 쓰던 이불이야. 깨끗해. 깨끗하면 집에서 빨지 왜 여기까지 가지고 오셨어요? 아니, 길고양이라고 차별하는 거야 뭐야? 게시글 다 봤거든요. 며칠씩 밖에서 오물 묵힌 이불이잖아요. 내 돈 내고 내가 사용하겠다는데 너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법을 어겼어? 어? 왜 법에 없는 줄 알아요? 당연한 공중 도덕이니까요. 여기 오픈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주머니 게시글 하나 때문에 사람들 발길이 또 끊겼잖아요. 누가 밖에서 뒹굴던 이불 빠는 세탁방을 이용하고 싶겠어요? 아니, 그건 여기 사정 사정이고 이런 손님 저런 손님 있는 거지. 완전 이기적이네요. 이기적? 나처럼 마음 따뜻한 사람이 어딨다고. 길고양이들 밥 챙겨줘, 물 챙겨줘.
아, 그 밥이랑 물을 일부러 다른 집들 앞에서 주셨네요. 고양이 배설물이 아주머니 집 앞에 뒹구는 게 싫어서.
냥이들 밥 줄 때 꿀팁 또 풀어요. 애들은 영역동물이라 그 자리 잘 안 벗어나니까 남의 집 하나 정해서 그 앞에서 밥 주세요. 우리 집 앞에서 잘못 줬다가는 오줌똥 테러에 새벽에 울고불고 시끄럽잖아요. <laughs> 꿀팁 방출했으니 등업 부탁드려요. 여봐 여봐, 우리 캣맘들을 배척하는 것 봐. 진짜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는 캣맘들까지 싸잡지 마시고요. 어, 몰라. 나는 그냥 세탁할 거야. 손님의 권리야 권리. 어, 근데 여기도 무슨 까딱하면 세탁기가 고장나고 난리야. 고양이 털 때문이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웃기지 마. 증거 있어? 고양이 털 알러지 있는 사람이 모르고 같은 세탁기 이용하면 어쩌라고 그러세요? 여기 알러지 케어 모드도 있거든? 그게 그거 아니거든요? 맞거든? 그지 같은 세탁기 어디서 싸구려를 가지고 와서는.
어, 여기 세탁기 최신 고급 사양 세탁기인데요.
뭐야 당신은 또?
에이에스 기사고요. 잠깐 보겠습니다. 네, 아빠. 저 여기 세탁방인데 기사님 오셨어요. 네. 아, 일찍 도착하신 것 같아요. 저 이거 혹시 여기서 세탁하려고요?
네, 뭐 문제 있어요?
네, 문제 있어요. 고양이 털이 고장이 원인인 것 같네요.
참나, 세상이 날 두고 몰카하는 거야 뭐야? 왜 나를 가만 못 둬서 안달인데? 누구도 건든 적 없어요. 아주머니가 비상식적인 행동으로 피해를 끼치니까 사람들이 그건 비상식적인 것이다 알려주고 있잖아요. 뭐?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내 맘이야. 손님 마음이야. 띠링.
어디서 반말이야 반말은! 사장 마음이야. 당신 같은 손님 안 받아.
뭐야? 당신이 사장이야? 이거 이거 세탁방이 여기 하나인 줄 알아?
좀 전에 게시글 확인하고 이 일대 세탁방 사장님들이랑 이야기 끝내고 오는 길이거든.
뭐 뭘?
당신은 두식동 세탁방 전체 출입금지야. 당신 집에서 세탁하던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이번 사업 시작했는데 당신 때문에 이게 뭐냐고. 아, 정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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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두식동 캣맘 카페에 다 올릴 거야. 두고 봐. 여기 망하게 해줄 거야. 아, 뭐만 하면 카페 올린대. 그런데 어떡하죠? 한 발 늦으신 듯.
제가 먼저 이 만행들을 올려버려서요. 그 댓글 여론을 보아하니까 강퇴당하실 것 같은데요.
아, 뭐야 뭐야 정말. 어 그래, 나는 좋은 마음으로 한 거라고. 왜 나를 이해 못하는데. 띠링. 엄마! 어, 이순아, 얼른 와봐. 진짜 이 사람들이 아, 진짜 적당히 하라고 엄마. 지금 인터넷에서 난리 났잖아. 왜? 뭐가? 아, 자꾸 얼른 사과하고. 뭔 사과야? 아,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너 왜 사과를 해? 아, 됐어 엄마. 얼른 그만하고. 아, 진짜 동네 창피하게. 띠링.
엄마 그만해.
띠링. 여보 그만해. 아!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이것도 좀 봐주세요.